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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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. 잠깐만, 경찰 왔다. 야, 경찰 왔는데 이거 바이크 어떡하냐? 야, 이 바이크 어떡하냐 이거? 아니 바이크 이거 어떻게 해? 잠깐만, 내 바이크 어떡하냐? 아니 하필 왜 저기 빠졌어 바이크? 잠깐만. 저 좌회전. 제발 올라가. 헬기 온다, 헬기 온다, 헬기 온다. 오케이. 아, 뭐야 이거? 뭐냐 이거? 고도의 점프. 와우. 잠깐만, 잠깐만. 산에서 한번 죽이라고요? 지금 체력이 없어. 체력 채우고 죽여야 돼. 안 그러면 도망가다가 맞아 죽어요. 어!